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십 호 제칠 면 기사입니다. 부천 장애인 꼴택시, 경기도에서 최악. 부천시의 장애인 꼴택시 운영 상황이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을 비교한 결과 최악이라 개선 대책이 시급한 것으로 드러났다. 십일월 일일 정재현 부천시 의원이 확보한 한국인권진흥원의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장애인 꼴택시 운행 현황에 따르면 부천시 장애인 꼴택시가 이용 요금은 경기도에서 가장 비싸고 운영 시간은 비교적 짧은 것으로 드러나 개선 대책이 시급한 것으로 밝혀졌다. 실제로 서른한 개 시군의 장애인 꼴택시 운영 시간을 살펴보면 수원시, 고양시, 용인시, 성남시, 화성시 등 열다섯 곳이 스물네 시간 동안 운영된다. 시간의 제약 없이 운영된다. 부천시 운영시간은 비교적 짧다. 이에 비해 부천시는 평일에는 오전 일곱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하루 열일곱 시간을 운영하고 주말에는 오전 일곱 시부터 밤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열여섯 시간 삼십 분을 운영하는 체계이다. 경기도 내에서 비교적 짧은 시간을 운영하는 자치단체인 셈이다. 그렇다면 장애인 꼴택시 요금은 어떨까? 현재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중 무료인 경우도 있다. 과천시의 경우 관내뿐만 아니라 인접생활권, 서울 경기 세차병원, 공항 등 터미널의 이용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오산시는 관내에서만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 이용요금은 부천시가 가장 비싸다. 요금을 받는 지자체의 경우 장애인이 장애인 꼴택시를 타고 십를 이동한다고 가정하고 요금을 산정할 경우 동두천시는 천 원, 용인시와 평택시, 광주시, 이천시, 화성시, 시흥시, 군포시, 양주시, 구리시, 의왕시의 경우 기본요금 천이백 원을 받는다. 수원시와 광명시는 천이백오십 원, 안성시의 경우 천삼백 원, 포천시는 천사백오십 원, 성남시와 남양주시, 하남시, 의정부시, 양평군은 천오백 원을 받는다. 그러나 안산시와 안양시는 관내는 거리와 관계없이 천이백 원, 여주시는 천삼백 원만 받는다. 김포시도 관내 거리와 관계없이 천 원을 받는다. 가평군의 경우 여덟 시간을 이용할 경우 육만 원, 여덟 시간 초과 시간당 육천 원, 편도 일 이백 원, 왕복의 경우 백 원을 받는 것으로 조사됐다. 이에 비해 부천시는 기본 이에 천 원을 받고 일당 이백 원을 추가로 받는 구조라 십를 탄다고 가정하면 기본요금 천 원에 팔에 해당하는 추가요금 천육백 원을 합해 이천육백 원을 부담해야 한다. 이와 관련 부천시의회 정재현 부천시 의원은 장애인 꼴택시의 부천시 이용요금은 다른 도시 평균에 비하면 이 번지배 이상 비싸고 무료인 곳에 비하면 이 번지 천육백 원의 신규 부담이 생기는 것이다. 개선 대책이 시급하다. 고 지적했다. 이번 자료를 조사한 한국인권진흥원 이재원 대표는 부천시 장애인 꼴택시가 최악이라는 사실을 확인한 후 부천시의회 홈페이지에 공개된 각 의원 사무실 전화는 대부분이 전화를 받지 않았고 유일하게 휴대전화번호를 홈페이지에 공개한 정재현 부천시 의원께 자료를 제공하게 됐다고 밝혔다. 이 대표는 또 부천시의 장애인 꼴택시 운영 상태는 최악이었다. 객관적인 자료로만 살펴봐도 경기도에서 최악이었다. 조속한 개선을 촉구한다. 고 말했다. 부천희망재단 소원을 말해요 지원사업 운영.
부천시는 부천희망재단이 십일월 일일부터 취약계층 아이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소원을 말해요 지원사업을 진행한다고 밝혔다. 소원을 말해요 지원사업은 이천십육 년 부천 소재 연세본사랑병원 원장 권세광에서 기금을 출연한 것을 시작으로 올해는 특별히 부천이 고향인 황희찬 축구선수가 작년 연말 매칭 후원금을 쾌척하여 더욱 의미가 있다. 현재까지 보청기, 태블릿 피씨, 자전거, 애견 미용학원비, 가족여행비 등 총 쉰일곱 명의 다양한 소원을 지원해왔다. 민병재 시 통합돌봄과장은 소원기금을 통해 생활 형편이 어려운 아동과 청소년들이 희망을 찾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며 취약계층의 지속적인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부천시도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접수는 십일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두 주간 진행하며 일 인당 지원금 백만 원, 총 서른 명을 지원할 예정이다. 접수 등 자세한 사항은 부천희망재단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다. 부천시 우수 평생학습도시 선정으로 교육부 장관상 수상. 부천시는 전라남도 순천시에서 열린 제칠 회 대한민국 평생학습박람회 개막식에서 이천이십일 평생학습도시 재지정평가 우수 학습도시 선정에 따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상을 수상했다. 교육부가 주관하는 평생학습도시 재지정평가는 평생학습도시에 대한 성과관리를 통해 운영 현황을 점검함으로써 지역 평생학습을 더욱 활성화하자는 제도다. 지역적 특성을 고려하여 특별시, 광역시, 도 산하, 시, 도 산하, 군 등 세 개 순으로 삼 년 주기의 순환평가를 시행한다. 올해에는 도 산하 시, 시, 예순한 개를 대상으로 평가를 시행했으며 부천시는 체계적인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여 일관되고 지속적인 정책을 실현했다는 점, 코로나 십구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비대면 학습 방식을 도입하여 중단 없는 평생학습을 실현했다는 점 등이 높게 평가받아 수상의 영광을 안았다. 염태영 시장, 내 차 산업혁명이 장애인들에게 일자리 신세계 기회 되도록 준비하자. 염태영 수원시장은 내 차 산업혁명 시대에 장애인들이 소외되지 않는 일자리 신세계가 열릴 수 있도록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 여덟 개 도시가 협력하자고 제안했다. 삼 일 이천문화재단 대공연장에서 열린 스마트 반도체 도시 서밋 칠 더하기 일에 참가한 염태영 시장은 내 차 산업혁명으로 로봇, 인공지능 등이 노동을 대체하면 단순 노동 일자리가 감소할 것이라는 우려가 있다며 하지만 메타버스, 인공지능, 자율주행 등 내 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환경은 장애인들이 신체적 한계를 뛰어넘어 비장애인들과 격차를 줄이고 당당한 일꾼으로 일하는 일자리 신세계를 제공할 수 있다고 내다봤다. 이날 행사는 협약식과 기조 발제, 내 차 산업과 미래 일자리 토론으로 진행됐다. 오산시는 기존 지난 유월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를 구성한 일곱 개 도시와 협약을 체결하고 여덟 번째 미래형 스마트벨트 회원 도시로 가입했다. 수원시를 비롯한 경기 남부 일곱 개 도시, 성남, 안성, 용인, 이천, 평택, 화성시는 지난 유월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를 구성했다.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는 정부의 경기 남부 스마트 반도체 벨트 구축이 포함된 제네 차 수도권 정비계획과 지난 오월 문재인 대통령이 발표한 K반도체 전략에 맞춰 반도체 산업 등 미래 산업을 지원하고 중앙정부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요청하는 역할을 하는 지방정부 협력체계다. 수원시, 수원시 사회복지티운 건립공사 사전 준공검사.
수원시가 사일 민간 기술자문위원들과 함께 권선구 곡반정동에 건립 중인 수원시 사회복지티운의 사전 준공검사를 했다. 이날 사전 준공검사에는 수원시 박사승 경제정책국장을 비롯해 건축시공 소방설비 조경 분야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기술자문위원, 시공사, 감리자, 감독부서가 참여해 공공건축물 공사 품질을 점검했다. 사전 준공검사는 공사 진행 상황과 공정표 비교 검토, 예정 공정률 확인, 설계도서 준수 여부, 내구성 사용성 안전성 하자 요인 등 확인, 보완공사 필요 여부, 설계 변경, 증액 감액, 사항 검토 등으로 두 시간여 동안 진행됐다. 기술자문위원들은 철골 용접부 녹 발생 부위 보완 시공 누수 예방 조치 철저, 옥상 정원의 색감 있는 관목 식재, 휴게시설 도입, 소방설비 표지 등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부착 등 개선 사항을 제시했다. 수원시 사회복지티운은 권선구 곡반정동 구십일의 이 번지의 연면적 칠천이백삼십칠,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건립된다. 이천이십 년 유월 공사를 시작했고 현재 공정률은 구십 퍼센트이다. 수원시 관계자는 공공건축물 준공검사의 실효성을 높이고 전문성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 민간 전문가와 함께 사전 준공검사를 시행한다며 전문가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공사 품질을 확보하겠다고 말했다. 수원시 사회적 경제기업 판로 확대 지원한다. 수원시가 관내 사회적 경제기업의 제품을 홍보하고 온라인 시장 진출 등 판로 확대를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한다. 오, 육 일에는 영통구 광교 아브뉴프랑 잔디광장에서 이천이십일 년 지역경제 상생마켓 사회적 경제 오프라인 나눔장터를 연다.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열리는 나눔장터에는 수원 용인 화성에 있는 열다섯 개 사회적 경제기업, 단체과 일반 판매자 여덟 개 팀이 참가해 판매 부스를 운영한다. 판매 부스에서는 사회적 경제기업이 생산한 목공예 제품, 커피차, 과자, 비누 샴푸바, 고체 샴푸, 영유아 자전거 등 제품을 판매한다. 또 라이브 커머스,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상품을 소개하고 판매하는 온라인 쇼핑 플랫폼 그립, 그리프를 활용해 나눔장터 참가기업 제품을 홍보 판매한다. 팔 일에는 영통구 매화마을 창업보육공간에서 사회적 경제 드림스튜디오 개소식 및 민관 합동 간담회를 연다. 사회적 경제 드림스튜디오는 온라인 쇼핑 방송, 라이브 커머스로 수원시 관내 사회적 경제기업의 판로 개척을 돕기 위해 촬영 공간 장비 등을 지원하는 공간이다. 창업보육공간, 영통구 권선로 팔백십, 안에 연면적 칠십삼 점 공팔 규모로 조성된다. 민관 합동 간담회에서는 박사승 수원시 경제정책국장, 허정문 수원시 지속가능도시재단 이사장, 수원시 사회적기업협의회 관계자 등이 참석해 수원시 사회적경제 발전 방향 방안을 모색하고 이천이십일 년 사회적경제 활동 사업을 평가할 예정이다. 박사승 경제정책국장은 드림스튜디오와 나눔장터가 사회적 경제기업을 홍보하고 판로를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경쟁력을 갖춘 사회적 경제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다양한 지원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말했다. 사회적 경제기업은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등 사회적 가치 실현을 목적으로 설립 운영되는 법인이나 단체를 말한다. 수원시에는 여든세 개 사회적 기업과 삼백칠십팔 개 협동조합, 열한 개 자활기업 등 사백팔십일 개의 사회적 경제기업이 있다.